떼기. 김만덕은 천칠백삼십구 년 영조 십오 년에 제주 성안에서 아버지 김응렬과 어머니 고씨 사이에 이남 일녀 중 외동딸로 태어났다. 조실부모하여 수양 어머니에 의해 기적에 오르게 되었으나 본인이 노력하여 양인의 신분으로 복귀하였고 객주집을 운영하며 항상 검소하고 근검절약하는 생활을 하여 큰 부자가 되었다. 그러던 중 천칠백구십이 년 정조 십육 년부터 사 년 동안 제주에 흉년이 들어 많은 백성들이 굶어 죽는 사태가 발생하였다. 관에서는 조정의 도움을 청하였으나 곡식을 수송하던 배가 해상에서 침몰되어 굶주린 사태는 더욱 심각해졌다. 이 사실을 전해들은 김만덕은 자신의 재산 일천금으로 육지에서 양곡 오백 석을 구입하여 사백오십 석을 백성들에게 나눠주도록 관에 기부하였다. 당시 제주 목사가 이 사실을 조정에 보고하자 정조임금은 김만덕을 불러서 그 소원을 물어보고 특별히 시행하라는 교시를 내렸고, 이에 김만덕은 한양에 가서 임금님이 계시는 궁궐과 금강산을 구경할 수 있다면 여한이 없겠습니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. 이 소식을 접한 임금은 쾌히 허락하시고 당시 평민으로서는 임금을 쉽게 뵐 수 없었기에 예골할 수 있도록 만덕에게 의녀 반수의 벼슬을 내렸으며 만덕의 나이 오십팔 세인 천칠백구십육 년에 정조를 알현하고 금강산을 구경하게 되었습니다. 정조 임금은 특별히 규장각 관료를 비롯한 신하들에게 교지를 내려 김만덕 전기를 쓸 것을 지시하였습니다. 상경한 김만덕은 몇 번에 걸쳐서 만났던 최의정, 좌의정, 최재공은 김만덕의 입골부터 금강산 유람까지 상황을 직접 임금에게 아뢰는 등 김만덕을 예찬하는, 예찬하는 유명한 전기문인 만덕전을 남겼습니다.
김만덕은 평생 독신으로 살면서 자선사업을 계속하여 온 도민의 존경과 사랑을 받으며 만덕 할머니로 추앙받으며 칠십사 세의 나이에 운명하셨으며 고운이 모루에 안장되셨습니다. 제주시 사라봉에 모충사가 조성되고 의녀반수 김만덕 의인묘 탑이 건립되면서 천구백칠십칠 년 김만덕 묘를 현재 위치로 이묘하였습니다. 제주특별자치도에서는 천구백팔십 년부터 매년 김만덕 묘탑 앞에서 만덕제를 봉행하고 김만덕상을 시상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